네, 마음디자인티비의 마음디자인 한말선생입니다. 화나 분노나 짜증 이런 것을 자주 내시나요? 네, 그러면 이런 것들 잘 다루셔야 합니다. 부부관계나 부모-자녀 관계, 관계가 조화롭게 되는 거죠. 네, 화나 짜증, 분노를 다루는 부부 셀프 힐링, 홈스쿨링 연속 영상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안에는 고요한 마음이 있습니다. 이 고요한 마음은 사건, 현상, 환경, 내가 만난 사람들을 있는 그대로 보고 대합니다. 그래서 이 고요한 마음, 고요한 침묵의 마음이 있으면 화와 짜증이 없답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있는 이 고요한 마음은 궁극적인 내적인 평화를 만드는 거죠. 이 고요한 마음은 다른 사람이나 배우자 혹은 자녀에게 선입견을 갖지 않습니다. 그래서 화나 짜증이 없는 거죠. 반면에요, 우리 안에 화나 짜증, 분노를 일으키는 마음도 있습니다. 내가 옳다는 마음, 다른 사람 옳지 않다는 마음, 다른 사람을 누르고 판단하는 마음, 다른 사람으로 자신의 자존감을 보상하려는 마음, 배우자나 시어머니나 자녀나 친구나 직장 동료가 내 생각, 생각과 다르게 말하거나 행동하면 안 된다는 마음. 네, 이런 마음은 고요한 마음과 달리 네, 우리에게 화나 짜증, 분노를 솟게 합니다. 근데 우리 안에 있는 이 고요한 침묵의 마음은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품는 판단, 자신이 옳다는 마음, 자존감을 보상하려는 욕구, 내 안에 그런 마음이 있다는 것을 이 고요한 마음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에 집착하지 않는 거죠. 그래서 우리 안에 이 짜증과 화로부터 분노로부터 자유로우려면 우리 안에 고요한 마음과 그렇지 않은 마음, 두 마음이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네, 오늘의 무조건 따라하기입니다. 네, 제가 하는 것을 따라 하시고요. 자신의 내면에게 들려주십시오. 제 말을 따라 하시면서 자신의 내면에 들려주십시오. 오 회, 십 회, 십오 회, 이십 회 반복하십시오. 자기 안에서 지금 저와 함께하는 마음이 확인되면 네, 그때 마치십시오. 네, 한번 따라 해보겠습니다. 자신의 내면에 일러주십시오. 환영합니다. 받아들입니다. 내 안에는 나는 옳고 그는 그르다는 마음이 있습니다.
이런 마음을 받아들이고 환영합니다. 모든 것이 제자리를 찾아갑니다. 환영합니다. 받아들입니다. 내 안에는 내가 더 정의롭다는 마음, 다른 사람을 판단하고 그 사람에게서 잘못된 것을 찾아내는 마음이 있습니다. 이런 마음도 환영하고 받아들입니다. 모든 것이 제자리를 찾아갑니다. 환영합니다. 받아들입니다. 그런가 하면 내 마음에는 내 마음의 모든 마음의 움직이는, 움직임을 아는 고요한 마음이 있습니다. 모든 것이 제자리를 찾아갑니다. 나는 고요합니다. 나는 고요한 마음입니다. 나는 고요한 침묵입니다. 나는 분리하지 않으며 경계를 짓지 않으며 모든 것을 품는 마음입니다. 나는 모든 것을 있는 그대로 보고 대하는 마음입니다. 네, 이렇게 마음을 고요한 침묵에 놓아두시고 이 무조건 따라하기를 열 번, 열다섯 번, 스무 번 반복하십시오. 그 자신 안에서 무엇인가 옳고 그름을 따지는 마음과 그렇지 않고 고요한 마음, 두 마음이 다 있다는 것을 알아차실, 차리실 때까지 반복하십시오. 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시청자 여러분, 당신 스스로가 어떤 사람이길 바랍니까? 다른 사람들을 판단하고 시끄럽고 혼란스럽고 갈등을 일으키는 자신이 되길 원합니까? 아니면 다른 사람을 있는 그대로 보고 대하는 고요한 자신을 바랍니까? 네, 이 영상 시청하신 시청자 여러분, 우리는 우리가 원하는 바로 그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그 옛날에도 그랬고 지금도 그렇고 앞으로도 그렇습니다. 우리는 영원히 내가 원하는 바로 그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미 그 사람으로 살고 있는 겁니다. 네, 우리가 침묵에 고요한 마음에 내 마음을 머무르게 하고 화와 분노나 짜증으로부터 자유로운 마음으로 살고 싶으면 네, 그런 자신을 원하십시오. 네, 그러면 우리는 고요한 침묵 속에 네, 마음을 갖다 놓게 놓은 게 됩니다. 화나 분노나 짜증이 사라지죠. 네, 구독과 좋아요, 알림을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